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내가 밟는 모든 땅이, 아멘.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주님, 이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내가 밟는 모든 땅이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이 주님을 예배하는 자들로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은 거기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밟는 모든 땅이, 아멘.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할렐루야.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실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샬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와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 위해 응답의 열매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 읽기 내비게이션은 창세기 4장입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되리라.
내 죄짐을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마중지붕, 말 그대로 해석하면 산밭에서 나는 쑥을 말합니다. 순자의 권학편에 나오는 말인데 봉생마중 불부이직, 구부러진 쑥도 산밭에선 곧게 자라듯이 선한 사람과 사귀면 자연히 자기도 선해진다는 뜻입니다. 흰 모래가 진흙 속에 있으면 함께 검어지는 법. 이런 까닭에 군자는 거처를 정할 때 반드시 마을을 가리고 교유할 때는 반드시 곧은 선비와 어울린다. 이는 사악함과 치우침을 막아서 중정에 가까이 가기 위함이라고 순자는 말했습니다. 네덜란드의 심리학자 아이츠는 살짝 입력된 이미지가 행동을 바꿔놓는다고 했습니다. 어떤 이미지를 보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보고 자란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심리학자들이 남들로부터 모욕을 당한 사람들에게 전기 충격기를 주고 말했습니다. 모욕을 당하니까 분하죠? 모욕을 준 가해자에게 전기 충격을 줘보세요. 가까운 탁자 위엔 총이 놓여 있었습니다. 총을 본 사람들은 고압 전기로 오래 전기 충격을 가했습니다. 이번엔 탁자 위에 총 대신 배드민턴 라켓을 놓아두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은 총을 보았을 때보다 훨씬 약한 전기로 가벼운 전기 충격만 가했습니다. 총은 폭력 이미지를 풍깁니다. 그래서 폭력적 이미지를 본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더 폭력적으로 행동했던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류 일반 역사의 시작은 가인과 아벨의 제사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거부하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습니다. 성경에서는 그 이유를 분명하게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그의 후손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거울이다 라는 말이나 애들 앞에서는 찬물도 못 마신다는 말처럼 자식은 부모의 행동을 본받아서 따라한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즉, 자식은 부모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모의 스타일을 드러내게 되어 있습니다. 가인의 스타일은 무엇입니까? 아벨을 죽인 폭력과 힘, 힘이 통치하는 사회입니다. 그의 자녀 라멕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창상을 인하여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을 인하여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이다.
라멕의 노래에서 하나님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렇듯이 가인의 제사에서도 하나님 없는 자신의 방법과 힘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아벨의 스타일은 어떤 것일까요? 아벨의 이야기에는 하나님과 여호와가 등장합니다. 아벨이 죽은 후 하나님은 아벨을 대신하여 셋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셋과 그의 자손들은 여호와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예배를 의미하는데 아벨의 제사는 셋과 그의 후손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중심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그들은 예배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배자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벨은 죽었지만 예배 공동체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셋을 통하여 새로운 인류 역사, 구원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마중지붕이란 말처럼 구부러진 쑥도 산밭에 있으면 곧게 자라듯이 예배 공동체로서 하나님과 함께하면 내 삶의 주인이시며 왕이신 하나님께서 통치하십니다. 이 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무엇을 바라보느냐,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집니다. 재물과 권력과 쾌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예배 공동체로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바라봄으로 그분의 풍성함과 거룩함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해바라기처럼 주바라기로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가인과 라멕의 스타일이 아닌 아벨과 에노스의 스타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쩌면 폭력과 힘에 의지하며 사는 것이 수월해 보이지만 그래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예배자로서 내가 서 있는 그곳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영광해 내게 하옵소서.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나의 이미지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행하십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